고세구는 이세계 아이돌 소속 버추얼 아이돌이자 트위치 스트리머입니다. 고세구는 천구백구십팔 년생으로 이세계 아이돌 그룹 내에서 두 번째로 어린 멤버입니다. 하지만 평소 촐싹거리고 까불거리는 행실을 보이고 그룹의 막내인 비찬이 성숙한 성격을 지닌 탓에 고세구를 이세돌 그룹 내에서 막내 취급하며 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세구라는 이름은 고양이가 세상을 구하다를 줄인 것입니다. 고세구는 이세계 아이돌에 참여하기 위해 활동명을 고민 중이었는데 한때 후지와라 치카 댄스에 빠져 유력 활동명 후보로 치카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치카라는 어감이 착 감기지 않아 활동명 선정을 고민하던 중 친구가 평소 고양이를 좋아하는 고세구를 보고 고양이가 세상을 구하다를 줄여 고세구라는 닉네임을 제안했는데 한국 이름과 비슷하고 착 감기는 어감에 고세구를 활동명으로 확정했습니다. 고세구의 생일은 신비주의 컨셉을 지키기 위해 비공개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세돌 멤버들이 각자의 생일에 생일만큼의 금액을 후원을 받는 것을 보고 자신의 생일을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장난삼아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신비주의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 실제 키도 비공개인 상태이고 컨셉키를 가지고 있는데 본인 주장에 따르면 키가 삼백 미터라고 합니다. 여담으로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이세돌 멤버 아이네보다는 키가 크다고 말하며 그룹 내 최단신 포지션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고세구는 깔끔한 목소리와 뛰어난 딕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송 초창기부터 특유의 목소리와 킹받는 말투로 인기를 끌었는데 이세돌 데뷔 당시와 현재 목소리를 비교해보면 약간 달라진 목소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세구는 방송을 진행하며 목을 혹사시켜 성대결절에 걸린 적이 있는데 목에 무리를 주지 않게끔 발성 방법을 바꿔 목소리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런 이유로 시청자들은 초창기 목소리의 고세구를 영 대 세구라고 부르고 그 외에 목소리에 변화가 있던 시기를 구분지어 일 대 세구, 이 대 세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고세구의 아바타는 오디션 당시 유난히 큰 머리 사이즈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다른 이세돌 지원자와는 다르게 작은 키에 큰 얼굴의 아바타를 사용하며 이목을 끌었는데 본인 생각으로는 큰 얼굴이 훨씬 귀엽다고 생각해 해당 아바타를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고세구의 아바타는 시청자의 피드백을 받아 몇 차례 수정되었고 사람다운 얼굴 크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고세구 아바타의 저작권자인 코마도와 저작권 관련 문제로 계약을 진행하는데 코마도는 월 단위로 금액을 받는 구독제를 제안했고 애매한 저작권 문제를 남기기 싫었던 고세구는 고세구 아바타의 완전 소유를 주장했지만 의견이 조율되지 못했고 고세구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뉴세구 공모전을 열어 같은 해 삼월 이십일일 당선작을 공개하며 새로운 고세구 오리지널 아바타를 선보였습니다. 고세구는 이세돌 오디션 참가 이전에 방송 활동을 전혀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방송이 처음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매우 능숙하게 방송을 진행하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고세구는 똘기 있으면서도 창의적인 컨셉의 방송을 진행하는데 고세구의 타고난 방송감을 보고 이세돌 프로젝트의 기획자인 우왁굳이 방송 천재라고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고세구의 타고난 똘기는 이세돌 오디션 당시부터 보였는데 이세돌 지원서를 작성하면서 우왁굳의 눈에 들고 싶은 마음에 남들이 하지 않는 걸 해야 눈에 띌 수 있다고 생각한 고세구는 지원 영상에서 시원하게 욕을 박으며 우왁굳의 눈에 드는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이세돌 오디션 당시 소주를 먹고 참가하고 섹시와 서큐버스의 합성어인 세큐버스 컨셉으로 오디션에 참가하며 심사위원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과 반대로 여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세돌 선발 테스트로 생방송 미션을 진행하던 중 우왁굳이 사용 중인 마이크가 좋지 않은 것 같다고 지적하자 울음을 터뜨리며 죄송하다는 말을 연신 반복하며 반전 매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고세구는 이세계 아이돌에 선발되기 이전에 공무원 준비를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시청자들은 방송 천재가 공무원을 하기에는 재능이 아깝다는 반응을 보이면서도 국가를 위해서라도 공무원으로 가지 않아 다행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고세구의 다소 아쉬운 진행 때문에 공무원으로 일했다면 큰일 날 뻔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세구는 이세돌 멤버 단체로 진행한 아이큐 테스트에서 백칠 점을 받았는데 이세돌 멤버 징버거와 함께 가장 낮은 점수를 기록하며 백칠즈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삼십오 곱하기 삼십오를 구백이십오라고 대답하는 기적의 계산법을 선보이기도 했으며 게임을 할 때도 낮은 게임 이해도를 보이며 꾸준히 능지 이슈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세구는 십칠 학번으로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정확한 학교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과로 대학교를 다녔다고 밝혔습니다. 이과 진학을 선택한 이유는 흰색 실험 가운이 멋져 보여서 무지성으로 패션 이과를 진학했다고 말했습니다. 고세구는 수시로 대학을 가기로 마음을 먹어 일 학년 때는 이 점대의 내신 성적을 유지하며 나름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 학년이 되고 이과반에 진학한 이후로 사 점대 등급을 받으며 수학과 잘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수시로 대학을 갈 것이기 때문에 수능날 문제를 전부 찍고 잠을 잤고 점심에 햄버거를 싸갈까 생각했지만 냄새로 남에게 피해를 줄까봐 볶음밥을 싸간 적이 있습니다. 고세구는 통학하면서 대학교를 다닐 때 지하철역에서 파는 델리만주를 좋아해서 등하교를 할 때마다 하루 두 번씩 델리만주를 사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음식에 대한 취향이 확고한 편인데 호두 과자를 먹을 때 호두와 팥을 모두 빼서 빵만 먹으며 호두 과자의 빵 부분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붕어빵에 대한 신념이 확고해 팥붕어빵은 절대로 먹지 않으며 슈크림 붕어빵이 근본이고 팥붕어빵은 줘도 안 먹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코코넛 음료수를 좋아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음료수로 유명한 지코를 좋아한다고 말했는데 지코가 한국에서 유통이 중단되어 현재는 말린 코코넛 워터를 자주 마신다고 밝혔습니다. 고세구는 우왁굳의 고멤 아카데미 오디션에 몰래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시부야를 가고 싶어하는 오벤또 사장님 컨셉으로 고멤 오디션에 참가했는데 매가리 없는 말투와 찰진 대사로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고세구 특유의 목소리는 숨길 수가 없었는데요. 목소리가 고세구와 너무 비슷해 고세구가 몰래 고멤 아카데미에 참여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자 결국 고세구는 해당 사실을 인정하며 재미있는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고멤 아카데미에 참여한 계기에 대해서 말하기를 우왁굳의 고정 멤버인 렌트게늄의 권유로 참여했다고 밝혔는데요. 흑역사가 생긴 것에 대해 민망하면서도 나름 재미있는 경험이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고세구는 이세계 아이돌 공식 앨범 외에도 다양한 커버곡을 공개했는데 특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공개한 팬서비스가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해당 커버곡이 공개될 당시 트위치 도네이션으로 여러 차례 알려지며 일명 트국가로 자리잡았고 현재 조회수 팔백만 회를 돌파하며 버추얼 스트리머 입문 영상으로 많이 시청되고 있습니다. 고세구는 강렬한 음색과 청량한 음색을 모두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스타일의 커버곡을 제작했는데 볼빨간 사춘기의 나만 본가 홍련화 커버곡을 훌륭하게 소화하며 뛰어난 노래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고세구의 팬덤명은 세균단입니다. 이세계 아이돌 팬덤명 중 유일하게 동물 이외의 것에서 팬덤명을 가져왔는데요. 고세구가 이세돌에 합격하고 방송 초창기에 고세구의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아 고세구의 이름을 헷갈려 고세균으로 검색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고세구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로 고세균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문에 고세균이라는 별명이 생겼고 해당 별명에서 따와 현재의 팬덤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팬덤명을 균냥단으로 바꾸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세균과 고양이의 합성어로 고세구의 팬덤명도 동물에서 따온 명칭으로 바뀔 뻔했지만 팬덤 사이에서 팬덤명을 두고 갈등이 발생해 팬덤명이 다시 세균단으로 바뀌었습니다. 고세구는 방송에 천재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세돌 데뷔 이전까지 방송을 진행한 적이 전혀 없음에도 방송에 매우 능숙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대표적으로 초기 아프리카 티비 컨셉을 흉내내는 비제이 곰팡이 컨셉 방송이 너무 찰진 나머지 방송 경력직이 아니냐는 의심을 사기도 했습니다. 또한 방송 컨텐츠 제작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입니다. 몸이 아파 목소리를 내기 힘든 상황에서도 창의적인 컨셉으로 방송을 진행했는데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인어극 컨셉의 방송을 진행하며 신선하면서도 재미있는 방송을 선보였습니다. 그 밖에 명절날 킹받는 이모 컨셉 상황극, 가래떡데이 방송 아이디어 제안 등 색다른 방송 컨셉을 선보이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이돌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인물사전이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